스텀블가이즈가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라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맨날 업데이트야, 맨날. Always, all, all, always, all, always, all, always, always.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텀블가이즈인데 뭔가 많아졌네. 이벤트, 토너먼트, 뭐 계급전 뭐 이런 거 생겼는데 다 꺼지라 하고 저는 제 목표 우승. 스텀블가이즈가 되게 뭐 재밌는 게임이 아니어서 판 돌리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여기서. 그래서 썸네일 각이나 영상 각이 잘 안 나오거든요. 지난번에 미스터비스트도 그거 어거지로 그냥 때려놓은 건데 이런 맵 나오면 안 된다고, 식상한 거. 아이씨, 개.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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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미끄러워요? 그래, 얼음이니까 당연히 미끄럽겠지? 야! 안 튕겨졌어, 그래도. 안 튕겨진 게 어디야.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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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Feel so good. 진출각 점 at here. No f***ing. 야! 감다디인데? 뭐야, 광고 게임이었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몇 번 보는 거야 이거 씨. 우승 한번 해봐야지. 일 라운드부터 추하게 탈락하면 어떡하냐. 신맵 나와라. 어, 뭐야 이건? 에브르 에브뉴 처음 해본데 이거? 오, 아! 브롤스타즈보다 찌, 뛰어난 게임이었네. 이걸 비교하고 앉았었네. Yo, 씨, yo, shit! 좋아요. 아주 잘했어. Great job. 좋아. 좋아. 쪼, 요요요요. 나 엘리베이터 혼자 타는 거 좋아하는데. <gasps> 이게 뭐야? 어? 아니야, 하지마. 으아, 좋아요. 메인. 어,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범죄자. 일 라운드 끝. 뭐야? 일 라운드 이기니까 바로 튕기는 거 개 웃기네. 야, 이거 재밌는데. 슈퍼 슬라이드. 수수수 슈퍼 슬라이드. 스탑 하이퍼 스텔라. 야! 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맵 중 하나 였단 말이야. 뭐해? 야, 쳐 들어가자. 예헤. 유후. 우후.
끼익 해주고. 이거 뭐야? 슛! 오, 야, 점프를 뛰어나요. 우와! 아무도 날 막을 수 없. 뭐 막았네. 자식이. 으아! 제발. 헛! 저 뭐야 저건. 어허, 이거 또 자신 있지 내가. 아이 뭐야? 저게 원래 튀어나왔어? I am 일 등이죠? 나야 일 등. 오, 야야야. <laughs> 찰지게 날아가네. 어, 야야야야. 점프. 어, 야. 범죄자 아주 발놀림이 좋네. 여기니, 여기니. 좋은데? <laughs> 춤추다가 일 등 먹혔죠? 나이스. <laughs> 오, 등짝 날아가셨어, 가끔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왜? <laughs> 이거 뭐야? 아, 두 명 들어갔다. 분발해! 어, 미스터 비스트! 그거잖아, 그거.
뭔 맵이야 이거? 네모? 어, 여기잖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였어?
억울하게 죽은 거. 번개가 떨어지는 거지? 번개가 떨어지는 거지? 쎄! 오, 오. <laughs> 피자? 터틀 텀블이요? 오, 야, 이거 뭐, 야, 기계해! 개느리게 한다. 어, yo, shit! 아래, 로이야! <laughs> 어떻게 살았어? 어, 피자? 피자? 이... 쟤 왜 역주행하냐, 쟤? 오, 씨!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였어. 점프하면은 얘가 멈추는구나, 가다가. 알겠어. 그냥 가만히 몸을 맡겨. 점프. 끝이야? 오, 나이스. 이거 뭐야, 이거 또 신맵이다. 워터파크. 워터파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까 방금도 워터파크 같은 거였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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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 방, 방! 방, 방. 아, 이거 쉽다. 몸을 맡겨. 어디까지 가요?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흐름을 잘 타고 있어. 이요. 워터파크에 무슨 대포가 있어. 점프! 어, 이게 뭔 워터파크야? 순조롭군요.
이야야! <laughs> 깜짝 놀랐네. 갑자기 점프하는 거 있어서. 가속, 가속, 가속. 아, 점프! 아, 재밌네. 재밌는 게임이었네 이거. 재밌는 게임이었네. 재미! 어?